886번째입니다. 웃깁니까? 난 하나도. TV 그렇게도 웃깁니까? 어째 웃음소리가 쉼도 없이 터져나오는 거죠? 혹시나 해서 귀를 기울여 봤건만 대체 뭐가 우습다는 건지. 답답하고 갑갑한 이 가슴에 허황된 속비고 가볍디 가벼운 연출된 웃음소리가 헛바람으로 들어 잘못하면 중풍들지 모르겠소이다. 농담이 아니다. 어떤 연애 프로인데 거의 2, 3초 간격으로 웃음이 튀어나온다. 유심히 본 적은 없지만 무슨 말이라도 나누고 나서야 그거 참 재밌구나 하고 웃어주는 것 아닌가? 그럴 기회가 거의 주어지지 않았는데도 웃음소리는 마치 사전에 녹음된 양, PD 신호에 맞춰 틀어주는 양. 어쩌면 그렇게 쉬지 않고 웃어 제낄 수가 있는 건지. 웃음의 인플레가 너무 과하다 보니 내가 갖고 있는 모종의 우울감이 더욱 증폭되는 느낌이 드는 것이다. 야, 세상은 저렇게 밝고 즐거운데 나만 이런 걸? 뭐 이런. 네. TV 그렇게도 웃깁니까? 어째 웃음소리가 쉼도 없이 터져나오는 거죠? 혹시나 해서 귀를 기울여 봤건만 대체 뭐가 우습다는 건지. 답답하고 갑갑한 이 가슴에 허황된 속비고 가볍디 가벼운 연출된 웃음소리가 헛바람으로 들어 잘못하면 중풍들지 모르겠소이다.